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미가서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미가서 칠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엎드러져도 반드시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미가서 칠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아멘. 미가서 칠 장은 선민 심판과 구원에 대한 선지자의 개인적 소감 토로와 심판과 구원의 날에 대한 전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팔 절은 미가로 대표되는 선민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하여 자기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 것을 충고하는 형식을 빌어 자신들의 회복에 대한 확신을 피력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나의 대적이란 예루살렘을 포위한 앗수르 내지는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 등을 가리킵니다. 유다를 침공하여 사십육 개의 성읍을 함락하고 예루살렘마저 포위한 앗수르 군대 또는 유다를 실제 멸망시킨 바벨론은 자기들의 승리와 예루살렘의 현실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조롱하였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기뻐한 것은 당연합니다. 승자는 기뻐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선민의 남은 자들은 그들을 향해 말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선민의 남은 자들은 무슨 근거로 이렇게 승리에 도취되어 기뻐하는 자들을 향해 기뻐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선민의 남은 자들의 믿음인 동시에 실제 일어날 일이었습니다. 선민이 죄의 돌부리에 걸려 엎드러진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지만 그렇다고 영영 엎드려진 상태로 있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비록 스스로는 다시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깊고 중한 상처를 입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시 일어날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의뢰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비록 죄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기 어려운 상처를 입을지라도 그들의 상처를 깨끗하게 치유하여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자들은 한번 엎드러지면 다시 일어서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다시 일어서기 어려운 불가능한 상황, 곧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불가능도 가능으로 바꾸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시며 당신을 의지하는 자에게 자비로우시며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을 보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하였고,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을 보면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의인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의인이 아닙니다. 성도도 죄를 범할 수 있고 그로 인하여 일곱 번이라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을 의뢰하는 이상 그는 절대 영영 엎드러지는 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을 의뢰하는 성도의 궁극적이며 결정적 차이점입니다. 성도 여러분은 이를 믿고 넘어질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의뢰하십시오. 성도는 넘어지지 않는 자가 아니라 여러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서며 최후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굳게 설 자입니다. 성도에게는 스스로 일어설 힘이 없을지라도 신실하시며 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엎드러져도 반드시 다시 일어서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잡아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힘을 얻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주의 자녀들을 주의 크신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시고 가정마다 주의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